할렐루야. 오늘 사월 십오일, 오늘은 특별히 고난주간에 드리는 속회 예배입니다. 오늘도 속회를 통해서 큰 은혜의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찬송가 백육십오 장 주님께 영광, 또 다같이 찬송합니다. 주님께 영광 다시 사신 주, 사망 권세 모두 이기시었네. 흰옷 입은 천사 돌을 옮겼고 누우셨던 곳은 비어 있었네. 주님께 영광 다시 사신 주, 사망 권세 모두 이기시었네. 부활의 주님 나타나시사 두려움과 의심 물리치셨네. 주의 교회 기뻐 찬송하여라. 다시 사신 주님 죽음 이겼네. 주님께 영광 다시 사신 주, 사망 권세 모두 이기시었네. 생명의 임금 영광의 주님, 주님 없는 삶은 헛된 뿐이라. 주의 사랑으로 세상 이기고 요단 건너 본향 가게 가소서. 주님께 영광 다시 사신 주, 사망 권세 모두 이기시었네.
아멘. 오늘 성경 말씀은 요한복음 이십 장 일 절로부터 십팔 절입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일 절부터 십팔 절. 자, 오늘도 성경을 읽고 잠시 영상을 멈추시고 성경을 읽고 그리고 돌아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성경 읽으시기 바랍니다. 예, 성경 다 읽고 이제 돌아왔습니다. 자, 말씀 나누기를 보겠습니다. 요한복음에서 예수님의 부활을 최초로 목격한 사람을 찾아보는 것은 흥미로운 일입니다. 정황상 우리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처음 만난 사람은 열두 제자 중에 한 사람일 것이라고 추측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부활을 가장 먼저 확인한 사람은 막달라 마리아였습니다. 마리아는 예수님을 알게 된 이후로 누구보다 예수님께 사랑을 적극 표현했습니다. 도입 질문이 되겠습니다. 막달라 마리아는 어떻게 부활의 첫 증인이 되었을까요? 막달라 마리아는 어떻게 부활의 첫 증인이 되었을까요? 첫 번째, 마리아는 예수님을 사랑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고 가실 때 마리아는 십자가의 행렬 속에서 다른 여인들과 함께 슬피 울며 따라갔습니다. 그녀는 예수님의 십자가 아래 가장 오래 머물렀고 이른 새벽에 제일 먼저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갔습니다. 우리는 마리아의 이 행동이 사랑의 마음에서 비롯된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사랑은 무덤을 찾아갔을 때 더 확실하게 나타납니다. 마리아는 예수님의 시신이 사라진 것을 발견했습니다. 이 일로 마음이 아팠고 슬피 울었습니다. 단순한 훌쩍임이 아니라 큰 소리로 울었습니다. 그녀가 얼마나 예수님을 사랑했는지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예수님을 향한 막달라 마리아의 이 같은 사랑은 부활의 첫 증인이 되게 했습니다. 끝까지 사랑하는 자에게 은혜를 주십니다. 두 번째, 예수님을 끝까지 찾았습니다. 예수님이, 예수님의 시신이 없어진 것을 발견한 마리아는 이 사실을 베드로와 다른 제자에게 알렸고, 이 소식을 들은 두 사람은 즉시 무덤으로 달려갔습니다. 그 후 마리아와 두 제자의 반응이 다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두 제자는 별다른 후속 조치 없이 자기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예수님의 사라진 시선을 찾기 위해 무덤에 계속 머물렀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상실의 슬픔에 빠진 마리아를 찾아오셨습니다. 먼저 천사들이, 다음에 예수님이 나타나셨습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당신을 애타게 찾는 이들을 만나 주십니다. 예수님이 마리아를 부르셨을 때 그녀는 예수님이심을 직감했습니다. 마지막까지 자리를 지켰던 마리아는 예수님을 가장 먼저 만나고 부활 소식을 전하는 첫 번째 증인이 되었습니다. 세 번째, 예수님을 섬겼습니다. 마리아는 일곱 귀신에 들렸다가 예수님께 치료를 받은 여인입니다. 몸과 마음이 파괴되어 사람 구실을 할 수 없었던 그녀는 어느 날 예수님의 도움으로 온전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 후로 항상 예수님을 따라다니며 섬기고 봉사했습니다. 그녀는 예수님께 자신의 마음을 표현하기 위해 눈물로 예수님의 발을 적시고 자신의 머리카락으로 닦았습니다. 사랑하는 마음으로 발에 입맞추고 향유를 부었습니다. 마리아는 고침받은 은혜로 그분을 따르며 살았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첫사랑을 간직한 마리아는 예수님의 시신까지 모시고자 했습니다. 우리도 막달라 마리아처럼 예수님의 은혜를 입은 사람들입니다. 적극적으로 예수님을 사랑하며 섬겨야 마땅합니다. 결론입니다. 막달라 마리아는 최초의 부활 목격자요 증인이 되었습니다. 그것은 은혜를 잊지 않고 끝까지 예수님을 섬기며 사랑했기 때문입니다. 부활절을 맞이하여 우리도 마리아처럼 예수님께 받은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기 바랍니다. 그 가슴 벅찬 감사함이 섬기고 사랑하며 끝까지 사랑, 사명을 감당하도록 우리를 이끌어 결국 부활의 예수님을 만나게 할 것입니다. 예, 묵상 질문을 한번 우리가 생각해 봅니다. 세 가지의 질문이 있죠. 내가 예수님을 사랑하는 방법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오늘까지 예수님을 따르게 한 사건이 있습니까? 모르게, 모르고 했던 일이 주님의 일이었던 경험이 있습니까? 자, 이제 여러분 스스로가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내가 예수님을 사랑하는 방법. 오늘 이것을 중심으로 한번 묵상 질문을 한번 생각해 봅니다. 예수님을 사랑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죠. 사람마다 그 형편과 처지가 다르기 때문에 예수님을 사랑하는 방법, 어떤 것이 있을까요?
여러분 한번 스스로 한번 잘 생각해 보십시다. 어떤 것일까요? 오늘 여기 본문에 나오는 막달라 마리아는 향유를 부어서 그 삼백 데나리온이나 되는 향유를 부었고 머리털로 예수님을 발을 씻었고 그 장례를 미리 예비했다. 예수님은 그렇게 얘기하셨지 않습니까? 마지막까지 십자가 현장에 있었고 부활의 현장에는 가장 먼저 달려갔고, 그 예수님을 너무 사랑했던 사람이죠. 예수님을 따라다녔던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지만 마지막까지 함께했고 가장 처음으로 부활을 목격했던 그 사람이 막달라 마리아. 자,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하는 방법은 다양할 것입니다. 우리 이웃을 사랑하는 그런 마음, 또 그런 행동, 내가 이웃을 위해서 헌신하고 애쓰는 마음도 결국은 보면은 예수님을 사랑하는 방법이었다. 그렇지 않습니까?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그리고 복음을 증거하는 것. 정말 하나님의 자녀가 아직 되어 있지 않은 그 사람들에게, 죄에 빠진 사람들에게 복음을 증거해서 어떻게든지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그 구원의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로 만드는 것. 이거 참 예수님을 사랑하는 방법 중에 큰 방법이죠. 해외에 파송된 선교사를 돕는 방법, 뭐 그 밖에 무엇이 있을까요? 네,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 교회를 청소하는 것, 또 예, 교회 사람들을 내가 참 사랑하는 것, 헌신하는 것, 봉사하는 것, 뭐 수백 수천 가지도 넘어요. 돈도 없고 몸도 아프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사람들은 기도하는 방법도 있을 것이에요. 그렇지 않습니까? 내가 돈은 있는데 시간도 없고 내가 어, 그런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사람들은 또 헌금으로, 이 헌금을 통해서 여러 가지 일들이 할 수 있게 되지 않습니까? 그러한 것들, 다 이것이 내가 예수님을 사랑하는 방법 중에 하나다. 어떤 것이 더 귀하고 더 뛰어나고 또 못하고 그런 것이 아니라 각각 형편과 처지, 상황에 따라서 내가 주님을 이렇게 사랑할 수 있다고 하는 사실 여러분 기억하시고, 예수님의 십자가가, 십자가의 사건이 헛되지 않도록 열심히 살아가면 됩니다. 정말로 마리아는 예수님을 너무나도 사랑했어요. 그러니까 자신이 가지고 있었던 그 향유 전 재산이나 다름없는 것을 단번에 깨고 예수님께 모두 드릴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가장 먼저 부활을 목격하려고 그 이른 새벽에 뛰어갔던, 정말 너무나도 사랑했던 사람. 이 사랑과 열정이 우리에게도 있어야 될 것입니다. 과거에 우리가 그런 사랑, 열정, 경험 분명히 우리에게도 있었을 것인데 그 첫사랑을 회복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길 바랍니다. 주님이 좋아하실 것이에요. 이 땅에 살면서 우리는 뭐 분주하다, 여러 가지 할 일 많다 그러지만 자, 그거는 다 제가 보기에는 음, 핑계 같고, 정말 우리는 예수님을 사랑하며 그냥 예수님 말씀대로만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삶의 모습이 아니겠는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의 삶이 예수님께 집중하십시오. 예수님께 집중하는 삶, 이것이 바로 가장 예수님을 사랑하는 삶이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자, 그 다음 삶의 적용을 보겠습니다. 동트기도 전에 무덤가로 달려갔던 막달라 마리아처럼 예수님을 사랑하고 찾고 따르는 삶은 어떤 모습일지 묵상하고 일주일간 실천해 봅시다. 자, 이 삶의 적용이니까 예수님을 사랑하고 찾고 따르는 삶은 어떤 모습인지 여러분 한번 잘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면서 일주일 동안만 한번 실천해 보십시오. 그 실천을 해봐야 그 실천이 내 삶 속에 또 계속해서 적용이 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이번 주간은 고난주간이고 이제 다음 주는 이제 부활 후 첫째 주간이니까 정말 예수님 생각하면서 한번 여러분 한 주간 동안 경건하게 보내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에는 우리 다 같이 중보기도하는 시간입니다. 함께 앞에 있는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중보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리옵나이다. 이 시간에 우리 함께 중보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실 것을 믿고 간구하오니 우리 하나님 응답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나라와 우리 민족을 하나님께서 귀하게 선택하여 주셔서 지금 이렇게 많은 교회와 수많은 성도들을 이 땅에 보내심을 감사를 드리옵나이다. 복음의 불모지였던 우리나라가 이제는 전국 방방곡곡에 교회가 없는 곳이 없고 교인들이 없는 곳이 없는 이러한 나라로 변화시켜 주시니 이보다 더 큰 축복이 없는 줄로 압니다.
이 나라가 이제는 세계를 향하여 복음을 들고 복음의 빚진 자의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나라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이곳에 우리 좋은 교회를 세워주셨사오니 우리 좋은 교회도 정말 주님을 사랑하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이웃이 좋아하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날마다 성장하게 도와주시고 복음 증거에 앞장서며 이웃사랑 실천하는 데 앞장설 수 있는 그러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종을 담임자로 세워주셨사오니 능력의 종이 되게 하여 주시고 열심으로 목회하는 귀한 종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속회원 하나하나를 기억하여 주시고 가정가정마다 정말로 말씀으로 늘 승리하게 도와주시고 믿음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는 일마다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가득가득 넘치는 우리 속회원이 되게 도와주시고 앞으로 이제 속회가 곧 모이게 될 때에 그 가정가정에서 하나님 놀라운 은혜가 넘치는 그런 속회 현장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 교회가 지원하는 우리 선교사님 또 선교지역들 하나님 선교의 놀라운 결실과 열매가 맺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금년에 우리가 열심히 전도하여 전도 대상자를 정하고 지금 복음을 증거하고 있사오니 하나님 꼭 열매 맺게 도와주시옵소서. 가까이는 내 가족, 내 자녀들, 내 부모님들, 그리고 멀리는 정말 친척부터 시작해서 내가 알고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증거하여 금년에 꼭 한 사람이 한 사람 이상씩 전도하여 열매 맺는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이 응답하여 주실 줄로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 한 장 더 하겠습니다. 삼백이십오 장 예수가 함께 계시니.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전파하면서 무한한 복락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님.
불의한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잘했다 칭찬하리니 이러한 상급 받도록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아멘. 자, 여러분, 오늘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금요일, 성금요일이라고 하죠. 오늘 점심 한 끼는 금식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돌아오는 주일은 부활절. 자, 돌아오는 주일부터 열 시에 우리 한 번만 예배를 드리게 됩니다. 이제 여러분 열 시 기억하시고 돌아오는 주일날 부활의 주님을 맞으러 우리 교회 나오셔서 함께 감사하며 감격을 가지고 예배 드리십시다. 이제 다 같이 주기도문 하심으로 오늘 속회 예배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